오늘은 새로 출시된 ThundeaL TDA7W 빔 프로젝터를 알아볼게요. 가성비로 조용히 입소문을 타던 TDA6W의 후속작인데요. 전체적으로 본체 크기는 더 커졌고 스펙상 밝기는 조금 더 밝아졌습니다. 전작과 동일하게 1080p의 full HD 해상도를 지원하며 자동 키스톤, 오토포커스까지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상자를 열면 깔끔하게 정리된 구성품들이 보입니다. 프로젝터 본체, 전원 케이블, 그리고 HDMI 케이블과 AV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블루투스 방식의 리모컨과 사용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리모컨의 배터리는 따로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본체 크기는 26cm, 24cm, 12cm로 상당히 묵직하고 큽니다. 흰색 단색으로 출시되었고 디자인은 정각으로 각이 져서 누가 봐도 이건 빔 프로젝터다 라고 생각할 만한 느낌입니다. 아무튼 크기가 가정용으로는 조금 큰 편이었습니다. 앞쪽을 보면 한쪽에 렌즈가 있고 그 옆에는 투사면과 거리를 측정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옆면에는 열을 배출하는 통풍구와 스피커 구멍이 있었고요. 뒤쪽에는 여러 연결 포트들이 있습니다. USB 포트 2개와 HDMI 포트도 2개가 있고 유선 인터넷 연결도 가능하며 오디오 단자까지 풀세트로 모두 갖추었습니다. 위쪽에는 전원 버튼과 상태 표시 램프가 합쳐져 있고요. 썬딜의 브랜드 로고가 중앙에 있으며 아래에는 여러 언어로 주의사항이 적혀 있네요. 한글로도 렌즈를 직접 쳐다보지 마십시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랫면을 살펴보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있고 삼각대와 연결할 수 있는 홀잭이 있어서 편하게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4개 귀퉁이에 고무로 된 고정 받침대가 있어 쉽게 흔들리지 않게 설계되었고 아래쪽에는 쉽게 청소할 수 있는 탈착식 먼지 필터도 있었습니다. TDA7W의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부팅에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요. 전원을 켜면은 잠시 후에 자동 포커스를 맞추는 격자 화면이 뜹니다. 꽤 정확하게 포커스를 맞춰주어서 따로 조정할 필요가 없어서 편했어요. 수동 조작이 필요하면 리모컨의 F 플러스와 F-를 조작해서 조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방향 auto keystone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용하려면 설정에 들어가서 메뉴를 활성화시켜주면 됩니다. 이제 프로젝터의 각도를 움직이면 포커스를 맞춘 다음에 keystone도 조절을 합니다. 각도를 옆에서 쏘았는데도 keystone으로 조절해서 정방향으로 바꿔주었네요. 이번엔 아래에서 위로 쏘는 위치로 조절해 보았는데 역시 포커스를 맞춘 다음에 keystone으로 각도를 조정해 정방향으로 바꿔주었습니다. 물론 완전 정확하진 않아서 고정으로 설치하려면 수동 보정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오토포커스와 auto keystone이 있으면 초기 세팅하는데 시간이 대폭 줄어들기 때문에 훨씬 편하게 꺼냈을 수 있겠어요. 프로젝터에서 가장 중요한 밝기는 스펙시트에서는 19,000 루멘과 2100 안시라고 홍보하고 있는데요. 제가 가진 HY320과 비교해 볼게요. 이건 300 안시라고 홍보하고 있기는 한데 비교해보면 TDA7W가 상당히 더 밝긴 합니다. 하지만 2000 안시 정도는 아닌 것 같고 1000 안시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덕분에 그냥 벽지 위에 쏘아도 상당히 잘 보였고요.
이 모델은 낮에도 직사광선만 안 들어오면은 실내에서는 어느 정도 영상을 볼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명암비는 18,000대 1로 어두운 HY320의 10,000대 1 스펙보다는 조금 더 좋았습니다만 명암비에서는 큰 차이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가장자리에서도 화면이 선명하게 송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기본 OS로는 안드로이드 13을 탑재해서 구글 TV용 플레이스토어를 사용할 수 있어요. 유튜브랑 넷플릭스는 기본으로 깔려 있었는데 업데이트가 필요했고요. 유튜브 앱은 문제없이 잘 실행되었는데 다만 전체적으로 반응 속도나 이미지 로딩이 조금 느리다는 느낌은 들었습니다. 자체 설치되어 있는 넷플릭스는 와이드바인 L3라서 SD로만 영상 시청이 가능했고 리모컨 방향키로도 화면이 아래로 스크롤되지 않는 조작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리모컨에서 에어마우스 모드로 바꾸어 마우스 커서를 옮겨주면 스크롤할 수 있었습니다. 화면 미러링도 테스트해 볼게요. 안드로이드 기기다 보니까 다른 안드로이드에서의 미러링은 원활한 편입니다. 미라캐스트 앱을 실행한 뒤에 갤럭시에서는 화면 공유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기기명을 선택하면 원활하게 미러링이 되고 영상도 잘 스트리밍이 되었습니다. 아이폰의 에어플레이 기능도 프로젝터에서 앱을 실행한 뒤에 에어플레이로 화면 공유를 해주면 되는데요. 에어플레이 경우에는 약간의 끊김과 버벅임이 있었고 중간에 간혹 스트리밍이 멈추는 오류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인상적이었던 건 스피커였는데요. 10W 스피커가 탑재되어서 저가형 프로젝터임에도 불구하고 영화를 감상할 때 꽤 웅장하고 그럴듯한 사운드를 들려주었습니다. 별도로 스피커를 연결할 필요가 없을 정도였어요. 소리도 상당히 커서 방에서 뮤직비디오를 틀어놓아도 거실까지 생생하게 들릴 정도였고 야외에서 써도 손색 없을 정도의 큰 음량을 내주었습니다. 팬 소음도 테스트해보았는데요. 양 옆에서 측정했을 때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40데시벨 정도로 나왔습니다. 광량이 큰 만큼 큰 쿨링팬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앞서 얘기했듯 스피커가 의외로 괜찮아서 음악을 크게 들으면 팬 소음은 묻혀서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투사거리는 50인치를 위해서는 1.5m 정도 거리를 띄워줘야 했고요. 권장 크기인 100인치를 투사하기 위해서는 3m가 필요해서 일반적인 수준으로 보입니다. 다만 여기서 화면 크기를 더 작게 줄일 수 있어서 상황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최대 크기인 250인치로 보려면 7m까지 투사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자체 OS가 버벅임이 좀 있다 보니 구글의 크롬캐스트도 연결해서 사용해 보았는데요. 역시 크롬캐스트는 반응 속도가 좀 빠르긴 했지만 음성보다 화면이 살짝 늦게 나오는 음성 싱크가 안 맞는 현상을 확인했습니다. HDMI를 PC에 연결해보니 동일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을 봐서는 자체 문제인 것으로 보이는데 음성 싱크를 조정하는 기능이 추가되어야 할 것 같네요. 이건 OS 업데이트로 지원해 주었으면 합니다. HDMI를 쓰지 않고 자체 OS의 앱에서